결정적인 증언이었군. 레이첼 가드너, 너의 판결이 나왔다. 저들의 증언을 들었겠지? 특히 데니의 증언은 알기 쉬웠다. 그는 이곳에 누구보다도 오랫동안 널 봐왔지. 데니는 진실을 논하면서도 결코 부정하는 일은 없었다. 너에게 심취해 있는 거다.
그건 나 때문이 아니야. 데니 선생님이 멋대로.
멋대로 행동하는 건 너 자신이라는 생각은 안 드나? 에디는 그걸 증언한 것이다. 자신의 목적 말고는 다른 누구도 돌아보지 않는 너를 말이다.
아니야.
그리고 캐시는 네가 농락한 끝에 현혹당하고 말았지. 긍지를 가지고 사는 그녀조차도 그렇게 돼버렸다.
아니야!
판결을 내리겠다. 레이첼 가드너는 마녀다. 지금부터 화형에 처하겠다.
아니야!